이 자식은 왜 데려가는 거야? 기루에, 전 내가신 아그라트의 영혼의 빛으로 날 부어서서 고룩하신 지혜로 나를 시고 나아가는 길을 우리가 찾던 그 마가 죄다 저기 있어. 아, 아니 아니요, 전 지식을 찾아 왔다고요. 원다 알아. 이쪽. 자, 가서 봉인을 풀어 문을 열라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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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명이 온다. 그들 스스로 길 음, 열 음, 것이며 음, 가 보여준다 대체 무슨 소리지? 비비다가 어. 열쇠 비가열쇠합주다 어. 오세요 빨리. 에이. 가 내가 막을게. 가. 자, 여기 바라는 자의 피를 여기로. 내가 미쳤지. 이미 죽은 목숨이야. 안 돼! 안타깝게 됐어. 그럼 뭐 어때? 그 말을 셋이 나누면 더 좋잖아. 여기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거야. 이거! 세 명이 오리라 그들 스스로 길이 열 것이며 바라는 자의 피로 경배하라, 창조자를. 경배하라 딸을. 어우, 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것 말고, 보물은, 뭐라 쓰여 있어? 읽으면 안 돼요. 이거, 소환문이라고요. 입에 담아서 나한테 지 마시라. 우린 보물 때문에 여기 왔다. 대체 <laughs> 뭐 하는 데야? 저, 저도 몰라요. <laughs> 사, 사원이거나, 무덤이거나, 아님? 무이다 <웃음> <웃음> 그리고 비가 그 열쇠지 그

그 모든 지식이 여기 있다. 포기해라. 문장을 읊고 그분을 집으로 불러라. 세 명이 오리라. 그들 스스로 길이 열릴 것이며, 바라는 자의 피로 그대를 집으로 부르리라. 경배하라, 징후의 딸을, 성역의 창조자를 경배하라. 릴리튼. 나의 어머니시여, 우리를 구원하소서.